저는 의사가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가끔 이제 뭐 무슨 어디가 안 좋으면은 의사 선생님 만나러 가야 되겠지만 여러분들하고 다릅니다. 여러분은 스케줄이 딱딱 정해져 있어요. 선생님 만날 스케줄이 1번이죠? 그 다른 거 먼저 들어오면 안 되죠? 의사 선생님 먼저 만나는 스케줄이 1번이에요. 저는 안 그래요. 예, 여러분은 그렇게 의사 선생님이 필요해요. 왜 그러냐? 오늘 본문에 써 있죠? 환자니까 <laughs> 의사 선생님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도 건강할 때는 의사 선생님이 필요 없었어요. 그렇게 의지가 많이 되는 사람이 의사 선생님이에요. 의사 선생님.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선생님이 여러분과 함께 삶을 이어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을 정말 영육간에 지지해주고 여러분에게 지지자가 되어주면 얼마나 좋을까. 같이 기도해주고 또 그리고 많이 힘드신 거 알지만 견뎌낼 수 있습니다 하면서 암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지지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그렇게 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지만 대부분 선생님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렇게 대부분 선생님 할 수 없느냐? 너무 환자가 많아. 아이고, 내가 병원 가봤더니 정말 제일 큰 병동이 어디냐? 암병동, 암병동. 암병동이 제일 화려하고 제일 커요. 그리고 환자들도 엄청 많아. 제가 여기 우리 조리사님이었던 박강수 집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아직도 뭐 시작도 못했어. 그거 언제 그 발견했는데 보니까 그것도 어느 정도 뭐 또 누구 아는 사람 통해서 조금 이렇게 새치가 들어갔더만요. 또 왜 병원엔 또 새치기가 있어? 난 그것도 알 수가 없어. 그런데 그렇게 또 이렇게 오래 걸려요. 무슨 암은 4개월 뒤에 시작한다고? 뭐 안에서 암을 계속 키워서 오라는 얘기인가? 어? 그렇게 사람이 많아요. 어디로 가야 돼? 암병 고치려면. 그렇죠? 그렇게 바쁘신 분들이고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삶에 대한 인격적인 만남보다는 대부분이 이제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항암약을 얼마나 주입할 것인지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일을 컴퓨터로 기재를 하면 그것을 간호사 선생님들이 처방을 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선생님과 만나는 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몇 분 정도 만나고 옵니까? 야, 10분에서 15분 하는 선생님들은 간호사 선생님들이 짜증나요. 왜냐면요, 간호사 선생님은 밖에서 컴플레인 엄청 들어야 돼. 예, 그렇지, 3분 듣는 선생님들은 간호사 선생님이 아주 재밌어, 좋아하는 선생님이야. 밖에서 그거 저기 뭐야, 이게 스케줄 조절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굉장히 짧게들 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정말 여기서 중요한 것을 하나 제가 알게 됐어요. 바로 뭐냐면 암병뿐만 아니라 많은 병들 가운데는 오랫동안 이 병과의 싸움을 가져가야 되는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에게는 이 병으로서의 삶에서 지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해주면 가장 좋지만 지금 선생님들, 지금의 선생님, 옛날의 선생님은 안 그랬을 것 같아. 근데 지금의 선생님들을, 특별히 암병동에 있는 선생님들은 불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소중한 사람들의 역할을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소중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 약하게 약해진 우리 환자들의 지지자가 되어줘야 되는 거구나. 왜냐하면 병을 고쳐가는 거는 그냥 어느 날 가가지고 약 하나 받아와서 고쳐지는 게 아니고 오랜 시간 고쳐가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공식적으로 암 환자는 관해 판정받고 5년까지도 암을 고쳤다고 얘기를 못합니다. 근데 저는요, 10년까지 봐요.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저는 10년까지 봅니다. 10년까지도 암 환자로서 나는 자유하다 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암 고쳐가는데 어떤 분은 막 7년, 8년, 10년 막 이래요. 고치고 있어 아직도. 그분도 대단해. 그분도 대단하신 분이야. 아직도 항암하고 있는데도 아주 멀쩡하게 잘 감당하고 있는 거 보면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 대단하신 분. 근데 그런 분들에게 삶에서 누군가가 지지해 준다면 얼마나 잘 견디고 나갈 수 있겠어요. 저는 암 고치는 데 있어서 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서는 다 그렇지만 병이 들어오는 것도 그렇고 병이 나가는 것도 그렇고 같은 방향이라고 생각하는데, 병이 들어오게 되는데도 영혼, 육, 전인적으로 우리에게 병이 들어온 거예요. 전인적으로. 그러니까 고쳐가는 것도 영혼, 육, 전인적인 치유가 필요한 거죠. 그냥 어떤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어떤 적정량의 양을 넣어줬기 때문에 당신은 다음까지 나아야 될 겁니다. 물론 선생님들도 그런 기대가 있겠죠. 근데 그런 기대가 여러분 퍼센테이지가 얘기하는 거예요. 저희가 그 얘기는 사실 적어놓고도 안 하려고 그랬어요. 부정적이라서. 퍼센테이지가 얘기해요. 항암약의 퍼센테이지. 여러분 이렇게 실수를 많이, 실수가 아니라 이렇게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 치료를 하는 사람으로서 얼마나 힘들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유능한 선생님이 되고 유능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 들어오는 사람마다 다 나와서 나가면 얼마나 좋아요. 자기가 처방한 약들이 탁탁탁탁 맞아가지고 탁 나가, 탁 탁탁탁 나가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퍼센테이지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거의 대부분 못 고치는 거야.
본인들도 얼마나 괴로워. 저도 여기에서 제일 괴로운 이유는 환우가 100% 다 나와서 나가서 좋겠죠. 그렇지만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것이 저한테도 괴로운 일이에요. 근데 성공과 실패로 내가 어떤 병에 대해서 판가름하면 안 되겠다. 나는 옆에서 지지자가 되어줘야 된다. 그래서 그 영혼육의 모든 것들을 함께하면서 그들이 잘 이 모든 시간을 견디고 이겨내갈 수 있도록. 그래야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은 뭐냐면 이 모든 고난의 시간을 통해 오히려 인내의 진액이 나오고 오히려 이 인내의 진액 속에서 이 땅에 대한 소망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으로 가득해지는 것이 제 목표예요. 제 목표. 그래서 야고보서 말씀에도 1장 4절에서 5절 말씀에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마치 조개가 아주 아픈 가운데서 진주를 내게 되는 것처럼 믿음의 그 진액이 나옴으로 그 사람에게서 기대하는 것은 무엇이냐? 저는 바로 이 인내예요. 인내. 견뎌내는 거. 우리가 이 생에서 뭐 짧게는 더 짧게 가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그래도 한 7, 80까지 산다고 보면 그 과정 가운데 무엇을 업적을 이루고 어떤 일을 나타내고 간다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인간은 먼지와 같은 존재이거든요. 근데 이런 삶 속에서 내가 이 약해지기에 약해진 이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를 깨달아가고 이 땅의 소망이 아닌 하늘의 소망을 내가 둔다면 그러면 그 인생은 잘 사는 인생이에요. 잘 사는 인생. 그래야 마침내 우리가 하나님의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마지막 결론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과정 가운데에서 누구보다 힘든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과정 가운데 우리 소중한 사람들은 바로 이 지지자의 역할로 감당해 나가는 거구나. 거기다 우리 두 분 선생님은 얼마나 귀하신지 같이 기도해 주시고 같이 찬양해 주시고 정말 제가 알고 있는 가장 좋은 기독교 의사의, 기독교인으로서의 의사의 그 모습을 갖춰야 되겠다고 오신 것이 아니고 여기 분위기 자체가 그렇게 또 해드릴 수 있게 돼 있으니까 난 저분들도 좋을 거라고 생각해. 선생님들도 좋으시죠?
아닌가? <laughs> 난 선생님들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까지 읽어왔던 그 기독교인 선생님들에 대한 덕목에서 바로 이런 부분들, 지지자의 역할에 대해서 뭐 꼭 굳이 해주십지 않아도 같이 사는 거거든요. 지지자는 같이 사는 거예요. 그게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환자와 함께 한다는 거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가족들도 못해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같이 합심해서 많은 분들이 나누어서, 저희 여기 이제 하고 있는 스태프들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모든 자들이 함께 마음을 모두어서 여러분들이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돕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야 마침내 여러분이 다 나을 수 있기를 바래요. 그 누구보다도 지금 가장 좋은 환경에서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누구보다로라는 거는 조금 약간 오버이긴 한데 전 세계와 전 시간을 통틀어서 여러분이 제일 좋은 지지를 받고 있다 얘기예요. 난 거기에 자부심을 갖고 있고, 아, 우리 소중한 사람들의 사역이 암 환자뿐만 아니라 제가 조금 하고 싶어 했던 게 있긴 있는데 우리 어머니가 엄청 반대하는 일이에요. 정신적 질병도 여러분과 마찬가지예요. 오래 가야 되기 때문에 영육, 혼 전체의 지지가 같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 고쳐질까 말까 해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선생님 중에서 정신과 의사 선생님, 사실은요 한 2달 전에 전화가 한 번 왔었어요. 선생님한테 전화 온 건 아니고 그 사모님한테. 근데 우리 박유모 선생님도 사모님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됐거든. 맞나? <laughs> 아무튼 사모님하고 인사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하고 인천에서 인사하게 됐었었는데, 그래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얘기하라고 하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지금 어머니가 반대하고 있으니까 가만히 두기는 하지만 나중에 언젠가는 같이 협업해가지고 같이 기도하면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얼마나 힘이 들까. 그 가족들도 얼마나 힘이 들까. 우울증과 또 집에서 나오지 않고 막 그런 어떤 모든 그 연약함과 그 안타까움. 그래서 여러분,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다 나아주십시오. 다 나아서 여러분이 다시 우리의 이 사역에 대해서 여러분이 더 잘 알잖아요. 저는 계속 그 말씀들을 드리니까, 아, 그래 맞아. 환자들에게는 지지자가 필요해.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옆에서 살아주고 함께 웃어주고.
어떤 면에서 보면 제 이 사역에 여러분은 이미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벌써부터 함께하고 있어. 조금 더 나은 암 환자라는 말이 좀 이상하지만 조금 그래도 조금 더 나은 환자가 조금 더 힘든 환자들을 또 이끌어주고 함께 해가면서 이렇게 귀한 시간들을 갖고 있으니 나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내 머리에서 나온 것 같지가 않아. 이거는 무조건 하나님이 만드신 거고, 그리고 지난 3년 동안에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3년 동안의 그런 어떤 사역들 가운데서 제가 갑자기 되게 자부심이 생겼어요. 야, 이건 진짜 전 세계와 전 역사의 시간을 통해서 환자들에게 가장 좋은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구나. 바로 영혼육의 지지. 그래서 그들이 잘 인내해서 그 인내한 가운데 바울은 소망을 그랬어요. 뭐 인내, 경건, 경건의 지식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는 뭐 사랑까지 이렇게 나갔지만 그 사랑의 끝에는 소망이거든요. 하늘에 대한 소망. 그리고 야고보 사도는 온전함, 온전함으로 나아가는. 제가 기대하는 것도 하늘의 소망이에요. 막 온전까지 나가긴 나도 잘 모르겠어요. 성경에는 하도 온전하라고 그랬는데 나를 보니까 잘 온전하기 힘들어. 근데 이제 아무튼 뭐 온전함도 그렇고 우리 신앙인으로서 더 성숙해져서 여러분 얼마나 많은 어려운 분들이 있는지 몰라요. 카테고리를 나누고 뭐 해도 너무너무 많아. 정신적인 부분도 그렇고 육적인 부분도 그렇고 오랫동안 투병해야 되는 분들, 그들이 이겨낼 수 있는 정말 말 그대로 종합병원이 되어져야 되겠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는 입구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세워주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이끌어져가지고 정말 전 세계에서 유례없는 우리 소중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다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다 나와서 우리 함께 그런 사역을 이뤄갔으면 좋겠고, 다 나와서 우리 많은 환자들과 어려운 분들이 이겨낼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힘내시길 바랍니다.